그러면 씨발 낙동강은 이사 갔나? 대구가 낙동강이지 무슨 금호강이고.
대구에 금호강, 낙동강 두 개 흐른다 아닙니까?
아 그래, 그래도 그 내가 알기로 낙동강이.
2014년부터 운영해온 커피숍에 건장한 두 남자가 문을 연다. 그들의 목적은 단 하나. 시그니처 메뉴 정복. 몸매도 뚱뚱해도 입맛은 까다롭다. 오늘도 진검승부가 시작된다.
얘도 좀 추천하지 만한 게 있으니까.
그 말렌카 저 드셔보세요. 말렌카.
말렌카요?
예예예.
아, 요거예요?
예예예.
오, 이거는, 아, 요거 잘해요.
잘 나가는.
그럼 하나, 요거도 하나 주십시오. 예.
아, 저어서 먹어야 됩니까?
예. 팀에 저 사서. 밑에 층이지. 빨리 저 사요.
지금 적고 있다.
아, 빨리.
기다려봐라. 이거 내 거다.
아까 못 봤, 사장님, 이거 못 봤어요, 사장님?
자, 마셔봐라.
하는 거 보고 진짜 먹고 싶었다. 오.
왜? 어떤데?
오.
어, 하는 맛이가.
예.
<laughs> 어.
오. 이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, 이거는. 또 팀장님 또 승령
아, 근데, 아, 진짜 맛있다.
맛을 좀 음미하면서 드시면 안 됩니까?
맛있으면 빨리 먹으면 되지. 뭘 의미를 하노?
으짜짜짜짜. 아, 이거 뭐지? 맛있어. 일반적인 케이크처럼 폭신폭신. 제가 다 먹으면 돼요?
밤크림처럼 진짜 달콤하게 점심 먹고 디저트로 먹기 좋은데 재료가 뭐예요? 진짜 맛있어요.
맛있죠?
예.
약간 계피 빠진 약과 같은 그런 맛도 좀 나고, 그죠?
예.
호두랑 벌꿀 들어가요.
호두랑 벌꿀이요.
그래.
아, 맛있다.
대구 북구 구암동에 위치한 아니스커피입니다. 오늘은 여유로운 오전. 넓고 쾌적한 공간이 매력적인 이 카페에 들렀어요. 첫 입에 미소가 지어질 만큼 정성이 가득 담긴 맛. 카페 분위기와 어우러지는 이 한 잔의 여유. 잠시 멈춰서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봅니다.